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을 다 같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형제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말해, 말하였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주님의 성령을 받으리라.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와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주에서 구원을 받으라고 그들에게 권하였다.
그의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그날의 신도의 수가 약 삼천 명이나 늘어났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하루를 이렇게 예배함으로 시작하는 우리 정릉교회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어제 성서주일부터 우리 정릉교회에서는 새번역 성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기도부터도 새번역 성경을 사용한다는 점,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질문 하나를 하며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루에 한, 아, 한 주에 몇 번의 설교를 듣고 계시나요? 한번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죠. 만약, 만약에 꾸준히 새벽 기도를 참석한다면 한 주에 다섯 번, 적어도 다섯 번 이상의 설교를 듣고요. 우리 정릉교회에서는 지금과 같이 새벽 기도 외에도 화요 중보 기도회 네, 세고 계신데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 오후 예배까지 합치면 한 주에 열 번의 설교를 듣게 됩니다. 어, 그럼 제가 또 한 번의 질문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한 주 들었던 설교 말씀 중에 기억나는 말씀은 무엇인가요? 어, 지난주 들었던 말씀 중 여러분의 마음에 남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어, 뭐 몇 분이 이렇게 웃고도 계셨지만 제가 이러한 질문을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솔직히 우리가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마음에 담아두지 못하고, 어, 살아가는 모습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물론 들은 말씀을 기록하시는 분, 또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뭐 에스엔에스나 카톡 프사글이나 하시는 분도 제가 종종 보게 되는데요. 그러나 많은 경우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분명 아멘으로 화답하는데요.
어, 정작 교회 문 밖으로 나가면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참 신기하고 안타깝게도 아멘한 말씀과는 사뭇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안타깝게 어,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에서 신뢰를 잃어버리고 때로는 손가락질을 받는 이유 중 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들의 반응은 더 마음에 다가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와 열한 사도가 유대 사람들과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어, 말씀을 전한 이후 청중들의 반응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선 베드로와 열한 사도가 전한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절인 삼십육 절의 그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유대 사람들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구원자 그리스도가 바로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했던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전한 것입니다. 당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선포한 것이죠. 이 말씀을 듣고 회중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문을 통해서 읽었는데요. 어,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첫 번째 반응은 마음이 찔렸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찔렸다라는 표현은 심하게 찔렸다. 어, 순간적으로 일어난 마음의 뭐 감동이나 슬픔 때문에 또 그것들이 따끔한 충격이 되어서 다가왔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무엇보다 이들의 마음의 찔림은 우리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자인 구원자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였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러하였을 것입니다. 어, 분명 죄에 대한 자각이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의 심령이 어, 변화되기 위해서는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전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라고 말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들리고 우리의 심령 속에 들어갈 때 이전에는 우리가 볼 수 없었던 우리들의 모습, 우리의 존재와 상태를 어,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잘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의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아멘.
어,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비추었던, 나를 찔렀던 그런 말씀인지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에게도 어떠한 그런 순간이 있었을까 어, 생각해 보니까 저도 어, 담임 목사님 설교 중에서 새벽기도 설교였습니다. 그때 어, 예수님께서 마-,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이 중에 나를 어, 팔자가 있다라고 했을 때 제자 중에 한 명이 어, 나는 아니지요 라고 이렇게 말했던 제자의 그 말을 딱 듣고 어, 마음에 찔림이 있었습니다. 아, 내가 항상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앞에 뭐 저 사람은 저런 죄를 졌고 저런 잘못을 했고 못된 행동을 했는데 하나님 저는 아니지요. 그랬던 저의 모습을 한번, 어, 되돌아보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찔림이 있었고 참 그때 좀 많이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을 잠시 나눕니다. 어, 마음이 찔린 후 두 번째 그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음, 어떤 반응이었냐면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들은 이들이 죄를 자각한 모습이 정말 참으로 그러했구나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죄에 대한 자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난날에 내가 잘못된 모습, 죄가 있는데 더 이상은 그렇게 죄 가운데 살고 싶지 않다. 죄에서 벗어나 새롭게 살고 싶다. 새로운 모습으로 살고 싶다라는, 어, 그런 물음이 포함된 것이죠. 이 물음은 나 자신이 또한, 어, 어떻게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물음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어, 죄를 자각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안다면 이렇게 말했겠죠. 어, 이렇게 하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야겠다. 이게 아니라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물었던 것이죠. 어, 이렇게 물었던 물음의 그런 대상은 말씀을 통해서 보, 보면은 베드로와, 어, 사도들이었지만 보다 근원적으로 생각하시면 우리의 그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물음은 하나님께 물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주님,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모습에 대한 철저한 자각, 어, 그리고 그 죄된 모습을, 어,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고백을 포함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이 물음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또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사람들의 물음에, 그런 물음에 대답을 합니다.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찔림이 있는 자들, 그리하여서 어, 어찌해야 할지를 물어보는 자들에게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용서 받을 것을 요청합니다. 어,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런 세례를 받는 모습 자체에서도 알 수 있듯이 내가 온전히 죽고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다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에 죄인이었던 나의 모습이 철저하게 죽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살아감을 의미합니다. 이 새로운 삶을 도울 성령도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시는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모든 은혜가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임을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이후 사람들은 그 말씀에 따라 정말로 세례를 받죠. 본문의 기록에 따르면 그 수가 삼천 명이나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사십이 절을 보시면요. 사도들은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면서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데 온 마음을 기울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람들과 교제하고 기도하는 일에 힘썼다라는 것, 그리고 순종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정말 진정, 진정성을 엿볼 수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난주 여러분에게 기억에 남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찔리게 했던 그런 말씀은 무엇입니까? 어, 하루에 한 말씀이라도, 한 주에 한 말씀이라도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요, 그렇게 품으면서 이렇게 꼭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물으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열매를 맺는 이 시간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시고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갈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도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되 그저 우리에게 스쳐 지나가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열매 맺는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찔림이 있고 회개하며 주님께 묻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정릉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게 하소서.
평화의 왕이신 주님, 나라와 민족 세계를 위하여 중보합니다. 여전히 전쟁으로 인하여 신음하고 있는 이 세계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더 이상 무고한 생명이 희생당하지 않게 하소서. 전쟁으로 인한 저 총성과 절규가 하루속히 그치게 하소서. 이제는 그 한계선을 넘은 기후위기와 그로 인한 자연재해, 또한 반목이 커지는 이 나라의 어, 상황에서도 주님의 평안과 질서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이 모든 상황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픈 환우들이 있습니다. 병으로 인하여 지치는 마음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아픈 마음, 상한 마음 주님께서 만져 주셔야 회복될 줄 믿습니다. 병상 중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어, 어제 당회를 은혜 가운데 마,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롭게 세워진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지혜를 더해 주셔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정릉교회가 앞으로도 주님께서 손수 심으신 나무들이라는 정체성과 은총의 숲을 꿈꾸는 사람들이라는 믿음의 지향성을 잘 지켜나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대림절 두 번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시간 되게 하소서. 대림절기의 이 시간 우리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더욱 선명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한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